오늘은 오랜만에 과식을 하러 자연별곡에 왔다.
혼자요.
한 분이세요?
네.
네, 뷔페만 이용하실 건지 화로구이까지 이용하실 건지 선택해 주시면 화로구이까지 같이 드릴까요?
화로구이까지. 네.
3,000원을 추가하면 장어와 소고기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. 많은 기대를 했는데 장어도 소고기도 너무 얇다. 그래도 3,000원 추가 메뉴 치고는 아니다, 그래도 아닌 것 같다. 장어가 자꾸 말리는 바람에 손을 뗄 수도 없었다. 차라리 추가하지 말고 다른 메뉴를 더 많이 먹는 게 나을 뻔했다. 화로구이를 추가하는 사람이 없어서 왜 안 먹나 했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다. 한번 먹어보면 안 먹을 것 같다. 장어가 얇긴 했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약 20분 정도 천천히 구워서 드디어 첫입이다. 빼지 못한 잔가시가 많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맛은 괜찮았다. 근데 이렇게 애매하게 먹느니 차라리 인터넷으로 장어만 구매해서 배부르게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다. 인터넷으로 시키면 생각보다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. 초벌구이를 시켜서 마지막에 토치로 한번 불을 쐬어주면 장어집에서 먹는 맛 못지않다. 이제 장어는 다 먹었고 소고기 차례다. 굽는 것도 귀찮고 이제 한 번에 다 구워서 먹어야겠다. 여러 가지가 먹고 싶어서 여기 오긴 했는데 이럴 거면 차라리 명륜진사갈비를 갈 걸 그랬나? 가져온 고기와 음식은 모두 다 먹고 뽕을 뽑기 위해 고기를 한 번 더 리필해왔다. 2차전 시작이다. 아무튼 오늘 오랜만에 배가 터지게 먹을 것 같다. 어느덧 벌써 2월이다. 뭐 했다고 벌써 2월인지. 나이 먹으면 시간도 빨리 간다던데 딱 그 꼴이다. 이러다 봄 되고 여름 되고 그러다 보면 또 바로 1년 지나가는 거다. 이젠 뭐 그냥 기대하는 일도 기대되는 일도 없다. 그냥 재미가 없는 것 같다. 배는 터질 것 같지만 그래도 마무리로 아이스크림을 먹어줘야 된다. 어떤 사람들은 혼자 밥 먹는 걸 어려워하는 사람도 있는데 난 별로 어렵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. 그냥 배고파서 혼자 먹는 것 뿐인데 남들 시선 따위 신경 쓸 필요도 없는 것 같다. 또 남들도 그닥 신경 쓰지는 않는다. 이제 배도 부르고 운동도 할 겸 보낸 가방을 들고 나갔다.
배민원 왔어요. 배민원 왔어요.
이렇게 나는 약 1시간 50분에 25,000원을 벌고 집으로 돌아갔다.
배민원 왔어요.